이 온 우주의 기운을 끌어모아서 내가 생각이란 걸 해봤거든. 근데 이 아귀가 딱 맞다 이 말이지. 응? 잘 들어봐요. 이 출입증 없이 들어갈 수 없는 사무실에 버젓이 어용미 유에스비가 놓여 있었어요. 마침 맞게 그 유에스비가 놓여있던 책상 컴퓨터에서 그 컴퓨터 주인도 모르는 파일이 출력됐고, 그런 문제는 화재 경보기. 응?
어, 저기 파트장님!
아, 야, 비켜, 비켜, 비켜! 비켜!
어, 파트장, 나 할 얘기 있는데.
아, 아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! 아, 저리 가라고! 아, 비켜! 그 화재 경보기가 울리던 그 시각, 경보기가 있던 장소와 리서치팀은 열나 빨리 뛰어도 일 분은 걸린단 말이야. 근데 청소 유니폼 입은 미화원이 그렇게 전력 질주를 해봐. 그럼 눈에 띌 거 아니야. 그럼 어떻게 했겠어? 어? 이게, 이게 청소하는 척하다가 또 이렇게 눈치 보면서 이렇게 청소하는 척하다가 빡 뛰었을 거 아니야? 응? 그렇게 해도 일 분 오십 초 걸렸을라나? 이게 말이 돼?
그래서?
그래서 어용미가 걸음이 열나 빨라. 하, 그 정도 폐활량이면은 박지성이 찜쪄 먹는 수준이거든. 헬스 다니나?
헬스장 다닐 돈 없고 걘.
아, 또 모르지. 헬스장 청소 겸업하고 있을지도 짬짬이.
와, 우리 파트장님 형사 될 뻔.
난요, 내 인생에 대한 개똥 소신이 있어요. 어? 상황이 비루하다는 핑계로 나쁜 짓을 허용하지 말자. 사정 뒤에 숨어서 문을 하나 열어버리면 또 다른 문도 열 수 있다.
오,
나 이번 일은 그냥 넘어가지 않을 거예요. 어? 누님도 혹시 어용미한테 협박받는 거 있으면 나한테 콜해. 나 누님 이거 하는 거 알지? 응?
음, 늘 고마워.